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9장 말씀입니다. 자, 오늘 1절 말씀 같은 경우는 추수의 기쁨과 관계되어 있어요. 가을 걷이가 끝나고 다 거두어서 창고에 쌓았을 때 그때 기쁨 얼마나 클까요? 자, 그런데 기뻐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1장 1절 앞부분을 보면요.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자, 기뻐하지 말라고 하는데 앞에 뭐가라고 붙었어요? 이방 사람들처럼. 자, 그러면서 그 이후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1절 중간 이후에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자, 타작마당은 추수를 뜻하죠. 그러니까 가을 추수를 마치고 곡식들을 창고에 저장한 후에 행하는 이스라엘의 절기가 있어요. 뭡니까? 수장절이라고도 불렀던 초막절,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3대 명절이고, 예, 그런데 무교절이나 유월절, 칠칠절보다 더 큰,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잔치. 왜 그러냐면 추수를 했으니까 이제 먹을 것도 넉넉하잖아요. 이 감사, 추수 감사의 이 잔치라고도 볼 수 있는 초막절 명절을 지금 누구 때문에 기뻐하고 있습니까? 추수의 타작마당이고 초막절이라는 명절이잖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바알과 가나안의 신들에게 지금 감사하고 있어요. 그러니 음행의 현장입니다. 이 명절이, 이 잔치가. 이방 사람들처럼 그래서 기뻐 뛰놀지 말라 하는 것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이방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자기가 섬기는 바알과 가나안의 신들, 바알, 아세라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감사를 누구한테 해요? 여호와께 드리는 게 아니고 이 이방 사람들처럼 그들이 섬기는 이 가나안의 신들에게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잔치가, 추수의 잔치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아니에요. 자, 이제 이런 사람들에게 남은 건 뭐예요? 심판이죠, 심판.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계속 말씀하셨지만 거기에서 돌이키지 않으니 남은 것은 심판뿐입니다. 그게 2절부터 쭉 나오는 말씀이에요. 자, 2절에 보니까 더 이상 추수의 기쁨은 없다 이제 니네. 그런 거죠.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여기 기른다고 되어 있는데 이건 먹이지 이런 뜻입니다. 타작마당이나 술틀을 통해 가지고 거기서 더 이상 너희는 못 먹어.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자, 기쁨을 잃어요. 또 뭘 잃습니까?
3절에 보니까 땅을 잃습니다. 땅을 잃어. 자, 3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여호와의 땅에 더 이상 못 삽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약속을 깼으니 약속의 땅에 있을 수가 없어요. 애굽으로 끌려가고 앗수르로 잡혀갑니다. 자, 또 뭘 잃습니까? 영적 지위를 잃어요. 영적 지위, 영적 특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적 특권이 뭐였습니까? 시내산에서 처음 만났을 때 십계명 주기 전에 하나님이 너희는 앞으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될 거야 그랬잖아요. 제사장 나라입니다. 세상 모든 민족들 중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 중에서 레위 지파를 택하고 그 중에서 아론의 가문을 택해가지고 제사장으로 삼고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을 택하셔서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 특권이 박탈됩니다. 자, 4절 보세요. 앞부분에 보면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는 바가 되지도 못한다. 포도주를, 전제를 얘기하죠. 제사장으로서의 역할, 특권이 없어졌어요. 박탈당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절기를 지금 바알의 축제일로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들의 잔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들이 먹는 떡은 그래서 어떤 떡이에요? 잔치집의 떡이 아니라 이제 초상집에서 먹는 떡이에요. 그러니 뭐예요? 불결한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멸망하는 거죠. 자, 5절 보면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명절을 더럽혔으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더 이상 여호와의 절기를 주지 않으세요. 근데 절기날 뭐 할 거야? 절기가 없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박탈했어요, 절기도. 니네는 이걸 누릴 자격이 없어. 유월절의 구원의 기쁨 누릴 자격 없어. 초실절의 부활의 기쁨 누릴 자격 없어. 자, 그러면서요, 이들의 운명이 어떻게 됩니까? 6절 같이 읽어보죠. 6절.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도망가는 거죠. 심판이 아까 이제 막 오니까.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애들이 애굽이, 이집트가요, 다 잡아들이는 거예요. 예? 원래 이집트에서 어땠습니까? 탈출했잖아요. 그런데 다시 이집트로 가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종살이 한다는 얘기죠. 놉은 이집트 땅에 나일강 삼각주가 시작하는 그쪽 무렵에 나일강 서쪽 언덕에 있는 도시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 오랫동안 고대 이집트의 수도였어요. 수도. 거기에 왕들의 무덤이 있고 피라밋이 있는 거죠. 무덤이에요, 무덤. 바로 그 얘기입니다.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자, 그러니까 애굽으로 가는데 거기서 종살이하고 묻힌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탈출시켰는데 다시 끌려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 누리는 것, 이 모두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잊은 자의 마지막의 모습입니다. 영적 음행은 잔치집을 초상집으로 바꾸는 것이고, 축복을 저주로 바꾸는 것이고, 행복을 불행으로 바꾸는 것이고, 형통을 불통으로 바꾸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자, 두 번째로 눈 감아지는 죄는 없다. 눈 감아지는 죄는 없다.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 우리가 알죠. 죄는 반드시 대가를 요구합니다. 그냥 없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우리 죄가 그냥 없어진 줄 아는데 이거 엄청 잘못 생각하는 거죠. 그냥 없어진 게 아닙니다. 결코. 그냥 눈 감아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구원하시죠. 어떻게든지 구원하시려고 에덴에서 처음에 범죄하자마자 바로 구원의 계획을 선포하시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뱀, 사탄 너 네 머리를 깨부술 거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잖아요. 아니, 우리는 죄를 갖고 있어요. 근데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네요. 구원하려고 하시는데 우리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자기 희생, 바로 예수님을 통한 자기 희생의 방법으로 죄값을 치르잖아요. 하나님이 죄를 짊어지신 겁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완성하셨어요. 그게 십자가죠, 십자가. 자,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영적 음행의 죄값을 결국 치르게 돼 있어요. 치러요. 7절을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왔다. 피할 수 없어요. 자, 개역성경 여기서 조금 약간 헷갈리게 번역이 돼 있는데, 예. 그 뒤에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왔다 하는, 예, 거기 뒤에 제가 그래서 공동번역으로 8절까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개역성경으로 한번 보시면서, 예. 이스라엘은 알아라. 벌 내릴 날이 다가왔다. 죄 지은 만큼 당할 날이 다가왔다. 너희가 목젖까지 악이 차올라 하나님을 거스르기만 하는구나. 이 어리석은 예언자야, 신들린 미친 녀석아 하면서 에브라임은 예언자의 천막을 노리며 길목 곳곳에 덫을 놓고 하나님의 성전에서마저 거스르는구나. 이해가 좀 가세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형벌의 날, 죄 지을 날 왔다 그러면서 너희가 목젖까지 악이 차올라서 하나님을 거스르기만 하는구나. 이 어리석은 예언자야, 신들린 미친 녀석아. 예언자들을 향해서 지금 이렇게 조롱하고 박해하는 거죠. 그러면서 에브라임, 바로 이스라엘 얘기하죠. 에브라임은 예언자의 천막을 노리며 길목 곳곳에 덫을 놓고 하나님의 성전에서마저 거스르는구나, 반역하는구나. 자, 이렇게 예언자들은 조롱당하고 박해받았습니다. 그 죄악이 어느 정도예요? 기브아 시대의 죄악 같다. 지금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 뒤에 보면 9절 말씀이 그렇게 돼 있네요. 기브아 시대가 나오죠. 이 기브아에서 있었던 일이 뭐냐? 사사기 19장에서 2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 레위 사람이 아내를 찾으러 갔다가 아내가 친정집에 갔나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데리고 오는데 기브아 사람들이 성폭행하여 가지고 이 여인을 그 다음에 죽입니다. 이 죄악을 보고 이 레위 사람이 아내의 시체를 나눠가지고 이스라엘 지파마다 보냈잖아요. 그리고 이에 분개한 이스라엘 나머지 모든 지파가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기브아가 어디에 속했냐? 베냐민 지파에 속했어요. 그래가지고 베냐민 지파 대 모든 이스라엘 지파 사이에 전쟁, 내전이 생긴 겁니다.
사사시대잖아요. 사람들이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그렇게 행했다고 돼 있잖아요. 자기가 법입니다. 자기가 왕이고 다. 그런 이 전쟁으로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베냐민 지파의 거의 모든 남자들이 다 죽임을 당했어요. 남자들 씨가 마르게 됐어. 이 동족 상잔의 비극을 통해서 에브라임의 죄악이 끔찍해서 그때 기브아의 죄악이 끔찍해서 베냐민 지파가 심판을 피할 수 없었듯이 지금 이 에브라임, 이 이스라엘의 죄악이 그 이상, 그 시대와 같이 끔찍하다. 결코 심판을 피할 수 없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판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어찌해야 됩니까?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어요. 전기톱이 지금 시동이 걸렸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으면 싹둑 잘리는 거죠. 결코 희망이 없습니다. 회개 없이는. 누군가 속에서 회개하려고 하니까 누군가 속에서 자꾸 얘기해. 옆에서 자꾸 귀에다 대고 속삭여. 야, 꼭 그거 지금 해야 되겠어. 창피하게. 나중에 해도 돼, 나중에. 회개는 미루는 게 아니죠. 지금이죠. 한 발짝만 더 가면 낭떨어진대. 조금만 더 있다고 하면 지금 전기톱이 지금 도끼가 지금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니까요. 누군가 옆에 와가지고 야, 나중에 해도 돼. 괜찮아, 그 정도는. 이렇게 얘기하는 소리가 들릴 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잊고 엉뚱한 데 가서 감사제를 드리고 거기 앞에 조아려 있는가? 바알브올에게 광야에서 음행했던 영적 간음의 모습을 하나님 잊지 않고 계세요. 지금 이 에브라임, 이스라엘이 다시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면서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길 바라고요. 눈 감아지는 죄는 없습니다. 반드시 대가를 치러요. 우리의 지금 모습을 잘 살피면서 도끼 나무 뿌리에 도끼가 놓여 있는 것 같은 그런 긴박함으로 주님, 이 죄에서 돌이킵니다. 회개하고 한 발짝만 더 가면 낭떠러지예요. 바로 멈춰야 됩니다. 지금 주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내일 예배 대림절 둘째 주일 예배입니다. 잘 준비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평화를 간절히 바라오니, 특별히 이 나라에 오늘 지금 탄핵 표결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이 나라의 평화를 바라오니 주님, 하늘의 평화를 주시옵소서. 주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민주주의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국이 지금 놀라고 있어요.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이 이렇게 뛰어나다니. 연일 미국의 방송에서 한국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정말 오히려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간절하게 기도합시다.